출애굽기 31장. 하나님의 관심은 성막을 만드는 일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이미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가운데 있었지만 눈에 보이는 성막을 통해 하나님과 오실 메시아를 나타내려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의 성막은 모든 백성이 다 들어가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여전히 일부는 가려져 있고 비밀같이 숨겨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신약시대를 살기 때문에 구약을 이해하기가 쉽겠지만 구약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베일로 가려진 듯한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받은 은혜는 놀라운 역사적인 사건으로 하나님은 그때도 풍성한 하나님의 임재를 다양한 각도에서 드러내셨고 풍부하게 쏟아주셨습니다. 본문은 성막을 만드는 일에 디자이너로 세워진 두 명의 인물을 소개합니다. 성막에는 다양한 기물들이 필요했고 그것을 만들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만드는 것은 창조적인 일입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특성 중 하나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는 사람에게만 주어진 창의력입니다. 동물은 창의력이 없습니다. 본능이나 습관만 반복할 뿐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영적인 존재로 영혼과 미래를 생각하고 상상하고 창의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만드는 일을 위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를 주셨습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입니다. 총명하다는 것과 지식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 가지 재주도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사람들은 그 지혜와 지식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합니다. 어리석은 일입니다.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교만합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왔습니다. 내 것을 말해 보십시오. 나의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좋은 것을 많이 주셨으며 배우고 연습하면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성막을 제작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하고 모세는 그 명령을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알려서 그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은사나 재능의 근원이 하나님에게서 왔습니다. 잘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나의 자랑이 아닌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막을 짓는 일에 그들의 재능과 지혜와 지식이 총동원되었듯이 나는 나의 성전을 짓는 일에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들로 섬겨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성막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성막, 즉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지혜와 지식과 내 모든 재주를 총동원하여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안식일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13절에는 너희가 나의 안식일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표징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세우실 때 증거로 삼을 표징을 주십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에도 여러 표징을 주셨습니다. 횃불 언약이나 피나 할례 언약 등등 증거가 되는 표징을 주심으로 그 표징을 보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입니다. 주의 날입니다. 주일입니다. 시간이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누구의 것일까요? 과연 내 것이 무엇일까요? 모든 것이 나에게 거저 주어졌지만 그 근원은 어디에서 출발하고 있습니까? 겸손하게 하나님의 시간을 받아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세상에서는 그렇습니다. 시간이 하나님의 것이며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날인 것을 고백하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안식은 복입니다. 하나님이 엿새 동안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라 라고 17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안식이 우리에게 표징입니다. 창조의 질서에서 7일이 표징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했다는 표징입니다. 내가 안식일을 지킨다는 의미는 그 표징을 함께 지킴으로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안식일, 즉 주일을 성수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를 인정하지 않는 행동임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케케묵은 구약의 율법 정도로만 여기면 안 됩니다. 14절에는 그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진다고 했고 15절에도 반복해서 반드시 죽일 것이라는 강한 표현으로 하나님은 안식일 개념을 아주 중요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안식일이 주일의 개념으로 변했습니다. 7일째 안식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안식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의 저주의 죽음에서 부활했습니다. 부활은 승리입니다. 죄의 결과로 생겨난 노동, 즉 땀 흘리며 먹을 것을 구하는 삶에서 잠시 멈추고 왜 땀을 흘리게 되었는가? 그리고 인생의 땀 흘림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신 분은 누구인가를 살펴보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안식일은, 즉 주일 성수를 강조하는 의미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일만 하나님을 인정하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1초라도 이 시간이 하나님의 것이요, 한 시간, 하루가 하나님의 선물이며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살아야 합니다. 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의 근원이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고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영적인 디자이너가 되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기본으로 나라고 하는 성전을 아름답게 건축합시다.